오늘은 아 제가 오랜만에 영화를 봤어요. 영화를 드디어 봤고 제가 진짜 너무 기다렸던, 진짜로 기다렸던 어브로드라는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어 사실 막 유명한 영화는 아닌데 어 저도 우연히 이제 릴스, 인스타 릴스에서 봐가지고 그거를 아 근데 너무 이게 내용이 흥미로운 거예요. 일- 일단 내용 대략 보시면 시놉시스 보면 관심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영화 보는 사람이라면. 흑인 관광객인 태민과 민지는 오로라를 보기 위해서 난생 처음 미국 북부로 여행을 떠난다. 하지만 민지의 수수께끼 같은 실종으로 태민은 주요 용의자가 되고 누명을 벗기 위해 직접 민지를 찾아나서는 태민의 생존을 위한 싸움이 시작된다. 아니 이게 어떻게 재미없을 수 있냐고. 저도 제가 가뜩이나 이제 그 서스펜스 막 미스터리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재미가 없을 수가 없겠다. 진짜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진짜 제가 이거를 거의 한 달, 거의 한 달 전에 이거 예고편을 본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한 달 내내 기다렸거든요. 제가 그 이런 미스테리 영화를 되게 좋아해서 한동안 엄청 찾아서 보기도 했었거든요. 예전에. 스무 살 이제 초반이라고 해야 되나? 그때도 많이 봤었고 일부러 뭐 그러면 약간 생각나는 영화가 사실 맨 처음에 사- 뭔가 그, 아, 이렇게 여자친구가 사라졌다고 하길래 처음에 떠올랐던 영화는 이거였습니다. 이제 영화로는 이제 나를 찾아줘 건걸 해가지고 벤 애플렉하고 로자먼드 파이크가 나온 영화. 이거를 이제 저는 군대에서 봤었고 어 진짜 뭔가 이때 뭔가 얘기를 해보자면은 그때 영화를 두 편이나 봤어요. 연달아서. 그때 이천십사 년부터 뭐 그때부터 저는 영화를 좀 좋아했기 때문에 제가 제주도에서 이제 의경을 나왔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지금 없어졌고 어 나를 찾아줘라는 영화하고 그 당시에 이제 그, 그 이선균 씨하고 조진웅 씨 나온 영화 그 뭐죠? 끝까지 간다. 그걸 봤었고 아직도 기억나네요. 노형동 시- 노형동일 겁니다. 그 씨지브이가 노형동에 있는데 그 로타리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보고 어 관객이 관객이 거의 없더라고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래가지고 막 봤던 기억이 나네요. 튼간 다시 돌아와서 이런 되게 서스펜스, 스릴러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제가 데이비드 핀처 감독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영화 보는 보는 것 중에 제일 좋아하고 여기서 약간 미스테리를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나를 찾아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미스테리의 최고는 저는 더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이클 더글라스 나온 어 요게 진짜 뭔가 그 알 수 없는 느낌을 되게 잘 표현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많이 뭐 보셨을진 모르겠는데 한 번쯤 봐도 뭐 진짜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해가지고 반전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맨 처음 뭐 이런 영화도 되게 여러 영화가 떠오르더라고요. 이런 시놉시스를 보고 나니까. 그래가지고 이것도 되게 포스터도 이쁘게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기대를 많이 했었고 그래가지고 사실 개봉하자마자 볼까 하다가 십일 일 날 개봉했잖아요. 십 일 날 개봉해서 보통 영화 수요일 아니면 목요일 날 개봉하니까 네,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 상영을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하, 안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개봉을 좀 그 여러 시간대에 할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아트하우스 <laughs> 영화더라고요. 일부러 뭔가 아트하우스 영화를 일부러 제가 뭐 챙겨서 보는 건 아닌데 최근에 영화가 진짜 다 아트하우스밖에 안 봐가지고 아트하우스, 아트하우스, 아트하우스. 나 영화 그동안 본 거 어떻게 보지? 이거였나? 지금 방금 보고 왔어요. 사 일 이십삼 시 삼십 분. 이것도 한, 한 편밖에 안 하더라고요, 하루에. 그래가지고, 어, 아니 뭐, 어, 여기 있네. 블로에러 <laughs> 결과를 <laughs> 해버렸는데, 아, 음, 이것도 아트하우스. 야당 이후로는 계속 아트하우스 영화를 봐가지고 이런 영화 다 봅니다. 보는데 승부도 보고. 아, 요즘 볼만한 영화가 없어요. 하여튼간 다시 돌아와서 어, 이 재밌는 소재를 가지고 어떻게 풀까 영화 가는 신, 순간까지 너무 기대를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영화관 가가지고 팝콘하고 콜라를 안 먹어요. 근데 약간 두근거리는 마음에 영화관 가면 즐겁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막 그것도 일부러 사가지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일단 관중이 관객이 어, 세 분 계시더라고요. 저 포함해서. 그래가지고 그렇게 보고 어 그냥 보고 했는데 그냥 <laughs> 어디서 어떻게 얘기할지를 잘 모르겠네. 어, 일단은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또 제가 이 배우 장성범이란 배우를 음, 믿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내일 할 일이란 영화를 제가 옛날에 봤었거든요. 이분 뭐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뭔가 연기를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사실 영화를 이거밖에 안 보긴 했는데 어, 화이 봤었고 어, 본 게 없네요. 어, 내일 할 일을 봤었죠. 이것도 아트하우스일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분이 주인공인데 어, 굉장히 뭐 진짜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이 영화는 제가 진짜 해본 영화라서 어, 요게 생각나가지고 어, 어, 부산국제영화 올해 배우상도 받으셨네요. 일단 되게 잘 만든 영화예요. 이거 이 영화는 한 번쯤 추천드리는 영화고요. 어, 일단 이분이 또 주인공을 하셨다니 더 기대가 되겠죠. 내가 믿을 만한 소재, 내가 좋아하는 소재, 믿을 만한 배우. 근데 어, 일단 연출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약간 뭐 연기 direction도 어느 정도 주셨을 것 같은데 이런 식 이런 심리다 뭔가 그런 내용들을 이제 감독이 주잖아요. 뭐 주지 않는 경우도 있고 하겠죠. 뭐 제가 뭐 영화판에 있, 있는 거 아니니까 그냥 대충 뭐 인터뷰나 이런 거 보면은 뭐 줄 때도 있고 뭐 배우가 어, 상황만 주고 거기서 자체롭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어 모르겠어요. 맞지가 뭔가 이 상황에서 맞지 않는 연기들이 뭔가 나왔다는 생각도 들고 일단 처음부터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여행 말 그대로 이 여행을 갑니다. 여행을 가는데 갑자기 여자친구 사라져요. 진짜 뜬금없이 사라지는데 이제 어 되게 암시를 이미 떡밥을 먼저 던져줍니다. 이거가 현실이 아니다라는 약간 떡밥을 어, 던져줘요. 어, 저는 사실 이런 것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보통 이런 실종이 일어나면은 어, 어느 한쪽으로 이제 관객들을 몰죠. 아, 이런 쪽으로 생각하게. 어? 그렇다가 약간 반전을 줘서 이제 응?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경우가 이제 막 많죠. 그래서 얼마나 흡입력 있게 이 관객들을 이 한쪽으로 몰다가 반전을 주느냐. 약간 이제 큰 골자고 그리고 어, 얼마나 세세한 장치들이 있느냐. 사실 그게 약간 저는 미스테리나 뭔가 그런 거에 약간 작품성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어, 보통 근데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니 씨발 꿈. <laughs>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좀 파리의 연인, <laughs> 파리의 연인 같은 것도 좀 약간 그런 거고 그거는 약- 그거는 뭐 그냥 결론이 그건데 하여튼간 갑자기 떠오르는 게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뭐 하여튼간 이건 사실 꿈이었어. 약간 이런 식으로 결말 내는 것들도 종종 봤어가지고 어, 여기서의 선택지는 이거는 현실이 아니다라는 거를 되게 어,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한두 번 영화 보시는 분들은 그냥 별 생각 없이 보고 지나갔을 수도 있는데 어, 영화를 좀 좋아하고 여러 번 본 사람들은 아마 이게 현실이 아니겠구나라는 것들을 캐치했을 거예요. 충분히 캐치할 수 있고 어, 저도 뭐 보면서 예, 뭐 그런 대사들, 여기서 이제 의심하는 경찰이 이 여자친구가 사라지고 이 주인공을 되게 의심합니다. 경찰이. 그 사람이 뭐 귀신이라도 뭐 됐다는 거야, 뭐 해탕 이런 식으로 약간 계속 그런 식으로 뭔지를 하면서, 그리고 사람들의 행동이나 이런 것들도 현실감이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근데 사실 이거는 현실이 아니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행동해도 무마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논리적이지 않거나 뭔가 사람으로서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부분들. 예를 들어서 제일 제가 좀 의문이 들었던 거는 어, 여자친구가 사라졌잖아요. 여자친구가 그것도 해외에서. 그러면은 이 사람이 되게 어, 놀라고 당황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필사적으로 이 여자친구를 찾기 위해 대한 찾기 위한, 여기도 필사적이잖아. 그냥 생존을 생존을 위한 싸움이 시작된대잖아. 필사적인 추적이래잖아. 아니 근데 필사적이지가 않아요. 이 사람 바보 바보야? 뭐야? 바보처럼 약간 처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진짜 그런 상황에 놓였다고 생각합시다. 만약 여자친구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뭐 대사관 이런 데 전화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경찰에 의존을 하겠죠. 어, 경찰에 의존을 하거나 뭐 그냥 그런 국가기관에 먼저 이렇게 의탁을 해가지고 한 게 맞는데 어, 뭐 그런 노력도 없이, 그리고 어, 이 여행을 하면서 알게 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적극적으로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거나 사정을 설명하거나 뭔가 이래야 되는데 이러지가 않아요. <laughs> 그냥 뭐 알아서 생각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영화가 시작, 시작 영화가 그냥 던져줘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불친절하죠. 사실 이런 걸 하려면은 어, 어느 정도 감독이 가- 그 영화가 리드를 해줘야지 관객이 따라가는데 어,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아마 좀, 좀 굉장히 불친절하고, 저는 그게 의도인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의도가 아니라고 생각했어. 뭔가. 그리고 그 씬들, 두 번째에 그 연출이 조금 이상했다고 생각한 것 중에 이 사람이 그 외국에서의 그런 막연함, 무서움을 표현하고 싶다라는 인터뷰를 뭔가 본 것 같은데 감독 감독님이 어, 참, 충분히 뭐 다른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무슨 뭔가 와이드하게 자연을 막 이렇게 찍다던가 그게 도대체 무슨 의도인지 뭔가 캐치가 안 돼요. 이 사람은 여자친구를 찾기 위해서 뭔가 필사적인 사투를 벌여야 되는 상황에서, 아니 필사적인 그런 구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것도 모자란데 어 그러려면 사실 이 사람한테 엄청 집중을 해서 이 사람 심리나 뭔가 거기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게다가 이 사람의 설정은 영어를 잘 못하는 설정이에요. 여자친구만 영어를 할 줄 알고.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사실. 사실 그런 걸로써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감독님은 좀 다른 쪽으로 생각하셨나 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음악하고 되게 미스테리한 음악하고 그런 미스테리하게 찍힌 지금 영화 포스터 같은 씬들 약간 이런 걸로 이제 얘기를 하고 싶, 사실 얘기를 하고 싶다가 이런 걸 찍고 싶었다가 맞는 것 같아. 뭔가 아, 좀 너무 오늘 호평을 하는데 아, 내가 기대가 컸던 만큼 아, 뭔가 아쉬움이 남아서 어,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거를 말로써 잘 얘기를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말로 설명한다는 게 뭐 구구절절 말로 설명한다 이런 직설적인 어- 언어가 아니고 그거에 대한 적절한 연출과 세밀하게 그런 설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자기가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말들만 막 얼버무려서 막 뭔가 아 뭔가 난 이런 걸 얘기하고 싶어 약간 이 정도 수준에서 멈춘 그런 영화처럼 약간 저는 어, 느꼈어요. 뭔가 다른 사람들은 또 뭐 어떻게 느끼실지 <laughs> 모르겠지만은 어, 여자친구를 찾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막 필사적으로 찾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행동이라는 것들도 뭔가 이치에 맞지가 않아. 사람이라면 마땅히 뭔가 누군가 없을 때 했을 행동들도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관객이 이제 물음표를 많이 띄우겠죠. 물론 사실 그런 쪽으로도 생각해봤어요. 이게 어 일단 어우씨, 쏟을 뻔했네. 일단 이게 저는 현실이 아니라고 일단은 그걸 눈치를 챘으니까 음, 그럴 수 있지 뭐. 그리고 진짜 또 놀라운 거는 미국 미국이 로케 로케이션이 미국이니까 그 다운타운하고 시티 센터하고 사람들이 사는 데하고 굉장히 또 멀, 먼 경우가 많잖아요. 먼 멀어요. 여기도 영화 보면은 차로 타고 가니까 <laughs> 이 사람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해요. 그냥 걸어서 뭐 자전거 타고.
그렇다 보니까 아 그런 거는 이해할 수 있죠. 그냥 이해할 수 있어. 그냥. 그래가지고 결론은 이 사람이 그 맨 처음에 차를 타고 숙소를 가는데 거기서 사고가 나서 사실 실, 실상은 그 원래 시작할 때는 어, 차를 피해요. 피하는 것처럼 보여주는데 실상은 사고가 나서 그 사람이 코마 상태에 빠져가지고 그냥 그 사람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냥 보여준 거예요. 거기서는 여자친구가 사라지고 이 사람을 찾는 이야기가 된 거죠. 그 사람 혼수 상태 속에서 있는 남자. 아, 그래가지고 뭔가 사실 이야기를 되게 재밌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뭔가 어 하나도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어 본의 아니게 이렇게 좀 혹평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봤는데 뭐 그렇게 됐네요. 뭐 더 얘기하진 않을게요. 뭐 근데 뭐 그냥 보면은 또 그냥 볼 수 있는 영화긴 해요. 막 너무 쓰레기고 막 그런 영화는 아닙니다. 근데 좀 제 기준에서는 조금 뭔가 영화가 엉성하고 음 모르겠어요. 뭔가 그냥 영화 그냥 감독의 추상적인 생각만 있고 뭐 다른 게 준비되지가 않은 것 같은 영화. 그리고 이런 말씀 좀 죄송하지만 어, 두 분의 연기가 주연으로 있는 두 분의 연기가 아, 좀 어색하게 느껴졌어요. 뭔가 그러니까 물론 그 어색하게 느껴진다는 게 이 사람이 연기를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그 씬에서의 그런 연기가 맞는가에 대한 뭔가 어, 그런 의문이 자꾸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뭔가 그런 남자 위주의 그런 이 사람의 심정, 두려움, 그리고 얼마나 모두가 알아요. 그 외국에서의 두려움, 말 안 통하고. 저도 해외 여행으로만 잠깐 이렇게 갔었지만 가장 먼 게 이제 아일랜드를 제가 갔었거든요. 거기서도 사실 가기 전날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현지에서도 되게 어, 걱정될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뭐 영어를 그렇게 막 엄청 유창하게 하는 건 아니라서 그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얼마나 막연하고 무서워요. 뭐 경찰한테 내가 잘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요즘에 파파고 있고 막 그렇긴 한데 뭐 오픈 에이아이들도 많고 또 웃긴 거는 이분이, 이 남자 주인공이 broken English를 써요. 뭐 그냥 띄엄띄엄 I, go, 뭐 문법도 막 틀리면서 막 얘기를 하죠. 근데 어, 대사도 좀 치밀하게 썼으면 좋겠는데 사실 아 그렇지가 못해요. 갑자기 영어가 갑자기 조금 유창해질 때도 있고, 물론 그렇다고 막 fluent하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고, 그리고 영어 못하면은 말로 못하면 사실 듣기도 보통 잘 안 되잖아요. 아니 뭐 듣기라도 잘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 이분은 영어를 영어를 못하는데 너무나 잘 알아들어요. 아니 그런 것도 아 근데 그것도 저도 그냥 이해하면서 봤어요. 이건 현실이 아니니까. 근데 이 이거는 현실이 아니다 라는 말로써 너무 많은 것들을 설명해 버리면은, 무마해 버리려고 하면은 아 영화가 한도 끝도 없이 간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어, 치트키처럼 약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게임도 치트키로 그냥 다 깨버리면 재미없잖아요. 일부에 챌린지하는 면도 있고 해야지 좀 재밌지. 근데 아 뭐, 여튼 그렇습니다. 저는 좀 <clears throat> 다음에 또 이 배우님께서 또 어떤 작품을 찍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기대는 하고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걸로 그래도 상도 또 받으셨네요. 그리고 아니 그리고 더 사실 기억 남는 거는 태민의 이 Want란 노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약간 주요하게 약간 쓰이는 음악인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외국 감독이 찍으셨으니까 이게 보는 그 약간 한국의 이미지 있잖아요. 그냥 너무 그 겉보기의 이미지. 그냥 그거를 뭔가 차용해서 붙여놓은 것 같아가지고 어 뭔가 기사에서도 뭔가 한국적인 영화를 만들겠다고 약간 쓰셨는데 저는 그 영화면 영화지 한국적인 영화는 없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들, 들거든요. 사실 영화면 영화지. 뭐 물론 국가적인 그런 특색들은 뭐 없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영화가 영화잖아요, 사실. 뭐 미국 영화도 뭐 미국 영화라고 뭐 다른 문법을 사용하는다고 생각 들진 않아가지고 어쨌든 영화는 영화, 영화는 영화니까 그냥 시나리오가 있고 감독이 연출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냥 뭐 한국 사람이 하면은 한국 영화라고 생각되는 거고 꼭 국적을 떠나서 그냥 영화는 영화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누가 나오든.
순간 그래가지고 뭐 <laughs> 집에 그 오리 씨지브이에서 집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데 걸어서 왔는데 원트 들으면서 왔습니다. 기억나는 게 원트밖에 없어서 이 노래 노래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영화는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영화 등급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뭐, 어, S급은 아니고 B급도 아닙니다. 즐길 수 있는 영화, 그건 아쉽지 않은 영화. 여기가 맞겠네요. 아쉬움에 묻어나온 영화. 야당, 야당이랑 같이 주고 싶진 않네요. C급으로 주면서 이거 마무리하고, 일단 다음 이제 보고 싶은 영화가 이제 퀴어. 퀴어는 좀 보려고 하고요. <clears throat> 다니엘 크레이그 공공칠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아, 다니엘 크레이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다니엘 크레이그 그, 그 뭐죠? 그 다니엘 크레이그 탐정돼가지고 하는 영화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아, 생각 영화 영화를 좀 봐볼까 좀 생각이 들고, 뭐 그리고 드디어 이십팔 년 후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친구랑 친구가 같이 보자고 해가지고 어, 판교에서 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칠월에 칠월에 첫째 주에 요게 있죠. 주라기 공원 어딨어? 어, 부당거래하네? 부당거래, 부당거래 볼까? 이 사실 뭐 제가 류승완 감독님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근데 부당거래는 진짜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게 봤고 죽거나 혹은 나쁘거나도 하네.
행 예정작이 있겠죠? 어, 인질 재개봉 안 해. 인질 저는 나쁘진 않았는데 아 근데 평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나쁘지 않았는데 인질 진짜. 근데 거기서 그 거 여기서 류경수 배우도 나오거든요. 근데 그 악역들이 너무 그 스테레오타입에 갇혀서 뭔가 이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뭔가 이 잠깐 맞나? 내가 생각하는 아 맞죠? 아 맞네 맞네. 어 황정민이 배우 황정민을 소재가 얼마나 좋아요 또. 근데 좀 그랬 그랬다. 근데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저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칠월 이 일 날 아마 개봉할 거예요. 주라기 월드 스칼렛 요한슨이 나오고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어, 주라기 월드 시리즈를 한 편만 보고 안 봤어요. 재미가 없어가지고. 뭔가 예전에 주라기 공원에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근데 새로운 시작인 리버스라는 걸 띄워온 거 보니까 약간 조금은 좀 탈피해서 뭔가 새롭게 뭔가 시작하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다시 보려고 하네요. 하네요가 아니고 합니다. 이렇게 영화 스케줄이 짜졌고 다음 영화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